안녕하세요. 차쌈TV라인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출시가 2주 앞으로 다가온 볼보 폴스타2 모델에 대해서 국내 출시 가격을 한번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예상이기 때문에 100% 이 가격이 맞다 이렇진 않겠지만 가능한 최대한 한번 비슷하게 맞춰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폴스타2 모델 중국 가격을 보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중국 공장에서 생산이 돼서 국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중국 가격이 중요하겠죠. 일단 고무적인 소식 하나는 이제 21년에서 22년이 되면서 100만 원이 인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는 좀 더 저렴하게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고요. 자, 이런 배경에는 이제 작년도 판매량이 연결이 되어 있겠죠. 작년에 1년 내도록 해서 500대를 못 팔았다고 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 수만 대를 파는데 이제 500대를 못 팔게 되면서 아무래도 가격 인하를 결정을 한 것 같고요. 자, 일단은 100만 원을 인하했다는 것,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고무적인 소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중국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륜 롱 레인지죠. 자, 폴스타2 같은 경우는 후륜 베이스가 아닙니다. 전기차 중에서는 좀 특이하게 2륜은 전륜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윈터 타이어를 착용하는 데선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국내에서 타시기에는 후륜보다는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장점이 하나가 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게 21년도에 5,300이었는데 5,200이 됐고요. 4륜 같은 경우는 6,300에서 6,200이 됐습니다. 1,000만원 정도 갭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거는 깡통 기준입니다. 자, 여기에서 크게 옵션은 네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럭셔리, 또 주행 보조, 고급 시트, 퍼포먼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옆에는 가격입니다. 550, 550, 900, 750 정도 되고요. 자, 럭셔리는 오디오 안마 및 통풍 시트. 자, 한국인들이 많이 선호하는 옵션이죠. 그래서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주행 보조 같은 경우는 레벨 2인데 이거 없는 것도 요즘 없죠. 그래서 아마 이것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Surround view도 당연히 들어가겠죠. 자, 고급 시트류가 900인데 이건 아마 빠질 것 같습니다. 나파 가죽 이런 것들인데 이건 왠지 빠질 것 같아요. 그러면 금액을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요. 그리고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롱 레인지에서 아마 향후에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초반부터는 왠지 들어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750만 원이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퍼포먼스도 아마 빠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초기 물량으로는 이제 전륜, 2륜 롱 레인지랑 4륜 롱 레인지를 가지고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다음은 한국 가격을 한번 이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베이스로 삼은 가격은 이제 볼보의 차량 가격입니다. 왜냐면 폴스타2가 볼보의 뿌리가 있고, 제가 듣기로는 일단 주행과 관련된 브레이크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볼보의 기술을 그대로 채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적인 부분들은 절반은 지리, 절반은 볼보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해요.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니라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 폴스타2의 딜러분들 말씀이고요. 그래서 주행과 관련된 부분들은 볼보의 기술력, 그리고 그 외적인 부분들은 지리와 볼보를 반반 섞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가격을 한번 볼게요. XC60 B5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에 중국은 7,700, 한국은 6,700입니다. 그리고 S90 B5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중국은 8,100, 한국은 6,750입니다. 아무래도 한국은 좀 SUV 수요가 높고 중국 같은 경우는 볼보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급 세단으로 타기 때문에 S90이 좀 더 비싸게 책정이 된 것 같아요. 아무튼 거의 15% 정도 국내 가격이 저렴한 상황입니다. 왜냐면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차가 많이 비싸요. 폭스바겐 이런 차량들을 보더라도 티구안도 상당히 비싸게 팔고 있고 국내 차들도 중국에 가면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G80 깡통 모델 같은 경우도 한국보다 1000 이상 비싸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비싼 게 보통의 중국차 가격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일단 폴스타2도 중국 대비 15% 정도 저렴하게 한국에 접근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내에는 이륜, 전륜 롱 레인지하고 사륜 롱 레인지를 가지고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제 가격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이륜 같은 경우는 5,200만원 깡통 모델에 주행 보조랑 럭셔리 아까 전에 1,100만원 정도 들어갔었죠. 그럼 6,300만원. 자, 여기서 15% 정도 마이너스 한다. 10에서 15% 정도만 조금 보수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래도 5,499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옵션이 정확하게 중국 옵션을 그대로 채용한다 이건 아니지만 아마 더하는 것도 있고 뺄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5,499가 가능한 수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 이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륜 같은 경우는 5,499에서 1,000만원 정도 추가해서 6,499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보면 국내에서 300만원 언저리 사륜 옵션 가격 정말 저렴하죠. 보통 수입차는 거의 1,000만원 정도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15% 정도 볼보 기준으로 중국과 한국의 가격 차이를 볼 때 폴스타2 역시 15%를 적용하면 5,499, 6,499로 이륜 모델 같은 경우는 100% 보조금 상한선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사륜은 50%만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한번 폴스타2 한국 예상 가격을 한번 봤고요. 제가 한 번에 다 제작을 하려다가 너무 이제 양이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과 미국도 지금 중국 모델을 그대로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 보면 이런저런 말들이 있어요. 일단 판매량이 안 나오는 부분이 있고, 자, 그런데 문제는 얼마 전에 이제 폴스타 한국 대표분께서 인터뷰한 내용이죠. 보조금 상한선에 구애받지 않고 좀 더 럭셔리하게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인터뷰를 봤습니다. 자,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일단 5,500을 넘어서서 또 5,999는 이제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6,000 이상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천만 원대는 애매하죠. 이제 굳이 맞출 필요가 없는 가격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된다면 아마 판매량이 중국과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전 예상을 해봅니다. 테슬라가 수만 대를 팔 때 1년에 400대를 못 팔았다고 하네요. 중국에서는 작년 한 해 동안요.
자, 그래서 중국에서의 이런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한국에서 어느 정도 공격적으로 가격을 책정할 것 같아요. 그 인터뷰는 제 생각으로는 어느 정도 언론에 흘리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륜 같은 경우는 5,500 충분히 맞출 수 있는 수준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보고요. 자, 저는 일단 폴스타2 사전 예약 첫날에 예약을 할 생각입니다. 만약에 이 가격으로 나온다면 이륜을 살 거고요. 만약에 6,000 이상으로 이륜이 나온다 그러면 일단 살 이유가 없겠죠. 테슬라가 더 나은 선택이니까요. 자, 일단 그렇게 될 것 같고, 가격은 이렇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자, 다음 편은 폴스타2의 경쟁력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테슬라라든지 아니면 국내 전기차들과 비교해 보겠고요. 다행스럽게도 폴스타2는 한국에서 베타 테스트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미주라든지 아니면 중국이라든지 이런 데서 커뮤니티에 많은 정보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들을 활용을 하면 어느 정도 정확한 데이터가 나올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정확한 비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더 궁금하신 점 댓글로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쌈티비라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